안녕하세요.
저희는
새숨TV의
1조입니다. 오늘은 원주 중앙시장 소개 가!
저기 아니면 저도 몰라. 빰빰. 지금 찍고 있는데? <laughs> 다시 한 번만 불러주면 안 될까? 안 될까? 얘들아, 지금 어디 가고 있어? 수아가 중앙시장에서 잘 몰라. 여기는 중앙시장 입구입니다. 쟤네 왜 뛰어? Let's go! 우리가 둘이서 뛰어. 여기서부터 중앙시장이 시작돼요. 네. <laughs> 미로시장으로 가보도록 하죠.
영상
이쪽 안에가 자유시장 지하상가고 여기를 돌면
화제 장소입니다. 지하상가에는 많은 먹을거리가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는 저희가 오늘 소개할 첫 번째 장소죠? 바로 미로예술 원주 시장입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어요. 입구는 되게 많아요.
여기가 방송에 나온 손칼국수집입니다. 백종원 아저씨. 사람 되게 사람 속에 진짜 많습니다.
진짜 많아.
그리고 여기 저 안쪽으로 줄이 서 있어요. 저희는 여기로 가보도록 할게요.
화장실인데?
<laughs> 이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laughs> 저희는 가서 일단 가장 먼저 중앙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미로예술시장의 중앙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지도가 있어요, 여기가.
1층 지도, 2층 지도 이렇게.
가, 나, 다, 라. 됐어. 이거 잘래. 예, 뜬다. 하지마. 미쳤다. 여기 마카롱이 오지고, 와, 미쳤다. 지금 화면상으로 안 보이는데. 하자마자 이렇게. 아니, 아니야, 안 비싸. 그리고, 이렇게 많은 가게가 있고요. 누가 봐도? 여기는 마카롱하고, 다쿠아즈? 다쿠아즈 쿠키 같은 거 파는 다쿠아즈 파는 곳이고, 이렇게 위에가 이렇게 가방처럼 돼 있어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위에, 크리스마스여가지고 이렇게 트리가 있네요. 앞으로 가, 앞으로. 여기가 제가 진짜 좋아하는 비싸지만 <laughs> 아기자기한 게 많아. 막 펜도 있고 노트도 있고 막 편지지도 있고 많은 것이 있는 곳이에요. 이쁘게 돼 있는. 수선집이 진짜 예쁘다. 포토존도 포토존도 이렇게 있어요. 자, 앉아볼까요? 하나, 둘, 셋, 찰칵. 이렇게. <laughs> 근데 저희도 이게 가나다라가 다 연결돼 있어가지고 어디가 어딘지 모르는데 원주에 살 사람은 잘 많이는 아닌데 사람들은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어디든 돌아다니다 보면 <laughs> 맞아요. 사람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향을 체험합시다. 이렇게 해서 진짜 귀엽다. 근데 이거 하나 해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뿌려볼게요. 이렇게 여기다 뿌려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향 좋다. 오, 괜찮다. 어디서 맡아본 향 괜찮다. 오, 괜찮은데? 한번 맡아보실래요? 맡아보세요. <laughs> 맡아보세요. 냄새가 좋아, 진짜 좋아. 이거가 다 체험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어린이도 체험 가능하고 구매 가격은 7,000원인데 이거 이벤트, 체험 이벤트는 지금 여기 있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저는 쭉 가볼까요? 이런 것도 여러분 이렇게 사과를 강아지들이 많이 할 수 있는 카페여가지고 커플들이 와서 할 수 있고 저도 해봤는데 커플들이 와서 할 수 있지만 커플 배척합니다. 여기는 지금 닫혔는데 여기 되게
저희가 들어왔던 라동으로 다시 나가서 중앙시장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여기부터 사거리로 들어오면 옷가게들이 되게 많고 휴대폰 가게도 많아요. 화장품 가게도 되게 많아요. 이렇게 화장품 가게. <laughs> 여기는 중앙시장 시내예요, 시내.
여러분, 제가 아이폰을 샀어요. 잠깐만요. 이게 렉 먹어가지고 지금 터치가 안 되는데. 아, 전화가 왜 안 되지? 아, 진짜. 아, 여보세요? 아, 네. 아저씨가 내려놓으래요. <laughs>
이분 왜 이러는 거죠?
까져요.
지금 이제 시내를 돌고 있는데 여기에는 저희가 자주 다니는 옷가게가 있어요. 세 곳이 있는데 스, A, 0, A, 그, A. 그리고 저희가 가장 자주 가는 바로 4A 코인 노래방입니다. 여기가 진짜 싸거든요. 여기가 저희가 자주 옵니다. 어떨 땐 사람 꽉 사서 다른 데 갈 때도 무조건 1,000원을 넣으세요. 네, 두 번만 불러요. 그럴 거예요. 그럴 거예요.
4층으로 안 해놨지? 여기 4층이 죽을 쌓여가지고.
와, 진짜 조용한데?
지금 사람이 없어요.
지금 사람이
제가 거짓말 친 게 아닌데.
1도 없어.
아, 저희 넓은 곳으로 갈래요?
지금이 1시 12분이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
좁은 데가 많고 이 넓은 데는 한 군데 딱 여기밖에 없어요.
진짜 넓어요.
와! 넘쳐요. 가자! 다시 시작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인사해요.
맞아요. 시그니처.
녹차 마카롱이요. 녹차 마카롱이요? 네. 진짜 이거가 진짜 맛있어. 붉은 게 맛있어요. 맞아. 이건 뭐야? 케이크 마카롱. 예쁘다. 약간 케이크 있는 거 진짜. 근데 지금 까짜네 이거 지금. 설탕 마카롱. 아니야. 가짜야. 박스로 돼 있잖아. 지금 가짜야 이거. 그렇네요, 가짜.
저희는 마카롱을 다 사고 이제
팔공티를 사러 갈 겁니다. 가족.
<laughs> 가죽 팔꿈치를 사고 강원감영에 다시 와서
여기 어디 팔아요? 여기 가까이 있어요?
네.
네.
막 축제도 하고 막 그래요. 여기다.
여기가 입구입니다.
얘네가 좀 이상해요. 걷는 폼이 아주 똥싼 포즈로 걷고 있는데요.
이거 다 형견이 배운 거잖아요.
<laughs> 너네 그런 짓 하는 거 아니야.
저 포토존. 잠깐만, 언니 방금 내 얼굴 에바였어.
<laughs> 여기 이렇게 포토존도 있습니다. 예, 진짜 못해요. 진짜 못해요. 방금 보셨죠? 그 땅바닥에 내리꽂는 거 보셨죠?
잠깐만, 언니 해봐. 아니, 애기가 기죽으면 안.
그 보배디 그 빨대 안으로 들어가면 어쩌려고? 설마 제가 그렇게 명중력이 좋겠습니까? 자, 한번 해볼게요. 이 정도, 이 정도. 에이, 너무 가깝잖아! 이렇게 아래로 내리고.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야!
자, 저희는 저기 앉아서 이제 마카롱을 먹도록 할게요.
앉아도 되는 거 맞죠?
오야, 여기 들어갈 수 있어. 슬리퍼.
뭐?
오, 우리 귀요미 슬리퍼. 오, 우리 닮은 슬리퍼.
우리 닮은?
우리. <laughs> 자, 신읍시다.
저는 이 꽃무늬를 신도록 할게요.
<laughs> 에, 할머니.
좀 매우 똑같으니까.
아, 저희는 저희 앉아서 먹읍시다.
어, 뭐야. 누가 저기 그림 그려놨다. 어디 가셨죠?
으아! 으짜! 냐냐냐냐냐.
저 거는 이게 바닐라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야! <laughs> 부셔졌죠? <laughs> 수아의 작품이에요. 한번 먹어봐.
야, 이거 더 들어가. 맛있다, 이거? 쿠키 초초?
개쫄깃해.
진짜.
와.
진짜 맛있어요.
개맛있어. 아니. 아, 저기 강아지가 있네.
저
딱 맛있어요! 오. 이거는 보여드려야 돼.
엄수아 씨는 저기서. 언니, 엄수아 저기서 땅 파! 곤장으로 땅 파고 있어요. 쟤 좀 찍고 올게.
야, 걔한테는 대형 삽이겠는데?
<laughs>
네.
예.
어서 들어오너라. 밥이 다 차려졌다.
<laughs> 왜, <laughs> 존댓말이야, 반말이야.
일 그만하고 들어오너라. 졸세야, 일 그만하랬지 않냐? <laughs>
우리 때리러 오는겨? 우리 팀 이름이 뭐죠? 예, 몰라입니다.
몰라해요, 몰라.
<laughs>
몰라해요. <laughs> 너의 그림 실력을 보겠노라.
이거 좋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네.
허리 아파, 씨.
이씨라고요?
아니야.
아, 이시은이 어디 갔냐고요?
네네네.
아. 옆에 경비 아저씨가 오고 계셔요. <laughs> 옆에 경비 아저씨 오고 계세요. <laughs> 숨어 계세요. 범인이 여기 있습니다.
언니 여기 진짜 예쁘다.
아니야.
우리 사진 찍고 갈까? 여러분 사진 첨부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저희는 이제 사진도 찍고 버블티도 먹고 마카롱도 사 먹고 이제 더 놀다가 갈 겁니다.
갈 겁니다.
가죠!
고!
가죠!
고! <laughs> 오, 예쁘다 여기.
뷰티풀?
와, 근데 나무 벚꽃나무는 진짜 예쁘겠다, 그치?
맞아. 와.
딱 한복에다가
진짜 이쁘겠다. 오, 개커.
이렇게 벚꽃 샤르라 날리면서 여기서 이제 딱
조진씨! 일 찍고 CG 갑니다.
어? CJ 갑니다.
짜라라라라라라.
정말 꽃 같은 우리 언니가
CG 붙여주셨죠?
제게 뭐를 바라는 거죠? <laughs>
자, 여기 건너가 봅시다. 당연하죠. 자, 효진씨는 저기 가서 저희 찍어주세요.
네?
네.
아, 네네.
시작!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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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저희는 이제 학교에 갑니다. 학교에서 봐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저희 학교고요. 저희는 학교를 도착했습니다.
했습니다.
나왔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새숨TV.
좋아요와 구독, 각!